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기 태고의 울림 첫째 마당 이번엔 두 번째 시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에 태고의 울림 1번 했죠?
네.
어떤 거였는지 먼저 보여주시겠습니까?
해볼까요? 저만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88448.
그렇죠. 제가 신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핫! 아, 혼자 하니까 안 돼요.
자, 한 번 더, 화이팅!
<laughs> 선생님 같이 해요.
화이팅! 한 번 더, 한 번 더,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한 번 더 갑니다. 화이팅! 자, 준비. 갑니다.
네. 핫!
지금.
아, 아우, 하고 나서도 너무 어설퍼요.
오, 잘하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잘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왼손 강이 느리죠.
네. 네. 네.
살짝
네. 하면서도 느꼈어요.
그렇죠. 얼마만큼 많이 느리다가 아니라 살짝 살짝 느린데 조금 더 빨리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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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태고의 울림 첫째 마루 1번 들어갑니다. 하! 시가! 잘하셨습니다.
선생님하고 하니까 잘 돼요.
아, 원래 실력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번에는 2번 들어갈 건데요. 2번은 사박자만 아시면 돼요. 사박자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예요.
네.
1, 2, 3, 4 중에 1만 강입니다. 어렵진 않죠?
네.
자, 그런데 1, 2, 3, 4를 몇 개 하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져요.
네.
자, 첫 번째는 1, 2, 3, 4를 4개를 할 거예요. 첫 번째 1이 강이면 오른손이 강이 되겠죠?
네.
자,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한번 가볼까요?
1, 2, 3, 4, 1, 2, 3, 4. 네.
자, 하나, 둘, 시작!
그렇죠. 호흡도 한번 같이 가보는 걸로 하시겠습니다.
네.
자, 시작! 그렇죠. 자, 이번에는 2번이 강이에요. 그러면 왼손이 되는 거죠.
어, 왼손이 가. 네.
무조건 오른손부터 시작이니까 2번 왼손이 강입니다. 자, 4박자 4개 들어갑니다.
네.
하나, 둘, 시작! 그렇죠. 얘가 한 세트예요. 방금 한 거를 한 세트를 두 세트를 갑니다.
네.
첫째 마루 2번 첫 번째 시작은 두 세트로 시작합니다.
네.
4박자 4개, 4개씩을.
네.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시작! 그렇죠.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두 세트 가셨어요.
네.
자, 그 다음 거는 4박자를 4세트를 갈 거예요. 근데 어떻게 4세트를 가냐면 방금은 4개를 했잖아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를 갔는데 이번에는 1, 2, 3, 4, 1, 2, 3, 4 2개.
네. 네.
1번 강, 또 1, 2, 3, 4, 1, 2, 3, 4 2번 강, 왼손 해서 얘가 한 세트예요.
음,
얘를 총 4세트를 갈 거예요. 일단 4세트 가기 전에 한 세트만 가볼게요.
네.
2개, 2개씩이죠.
먼저, 네.
4박을 오른손 강 2개, 왼손 강 2개가 됩니다.
네. 선생님 한번 시범 좀 보여주시면.
네, 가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네 번.
그렇죠. 4개 갑니다. 가볼게요. 헉! 그렇죠. 이렇게 되면 첫째 마루 2번이 끝나요.
음,
4박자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요.
네.
그러면 2번을 전체 다 해보겠습니다.
네.
자, 준비. 헉! 좋아! 여기까지가 2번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면 3번 좀 더 나가도 되나요?
3번은 어렵나요?
어렵지는 않은데요.
네.
강약 강약만 아시면 됩니다.
강약, 강약.
네.
3번까지 하는 걸로.
하는 걸로 감당하실 수 있겠나요?
네. 해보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네.
자, 3번. 자, 구음 한번 해볼게요.
네.
강약, 강약, 약강, 약약.
강약, 강약, 약강, 양약.
네, 강약, 강약, 약강, 약약.
약, 약강, 양약.
외우셨어요?
네.
예, 그거를 그대로 치시면 돼요. 오른손부터 시작해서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네네. 아, 예, 예.
그죠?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자, 호흡은 강이 오른손이면 왼쪽, 왼손이 강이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네. 오른쪽. 아, 예, 예.
가볼게요. 자, 일단 그거를 4개를 가봅시다.
네, 네.
4개를.
네.
자, 하나, 둘, 시작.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4개 갔어요.
네.
자, 이번에는 그거를 뒤집어요.
네.
강약, 강약.
네.
얘를 뒤로 보내요.
아,
약강, 약약을 앞으로 보내요.
앞으로. 예, 예.
뒤집어진 거죠.
네, 네.
그러면 약강, 약약, 강약, 강약 이렇게 되는 거죠.
강약, 강약, 강약. 네, 네.
천천히 일단 한번 제가 쳐볼게요.
네, 네.
하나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이거를 4개를 하시는 거예요.
네.
4개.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약강, 약약, 강약, 강약. 하나, 둘, 시작! 그렇죠. 그러면 얘를 붙이면 3번이 되는 거예요.
아, 예.
강약, 강약, 약강, 약약 4개. 약강, 약약, 강약, 강약 4개.
이게.
가볼까요?
네.
자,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갈수록 조금씩 빨라지시면 안 돼요.
네.
일정하게 처음과 끝이 동일하게.
네. 제가 좀 틀렸죠?
자, 예, 뒤에가 틀린 건 아니고요. <laughs> 박이 뒤로 갈수록 살짝 빨라진 강약, 강약이 같은 박을 반복하기 때문에 빨라질 확률이 높아요.
네. 네.
거기서 잘 잡아주셔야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태고의 울림 1번 88448, 2번 사박자로 이루어진 거, 3번 강약, 강약, 약강, 약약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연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들어갑니다.
네.
자,
강강 약간 그거 아닌가? 셋째 마루 하는 거 아닌가?
아니.
아, 네 번에.
하나가 더 있죠. 사박이 긴 게, 사박 4개짜리가 있고 2개짜리가 있죠.
네. 아, 네네네. 네네네네.
2개짜리 들어가야죠.
네네. 아, 네.
그렇죠? 아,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자, <laughs> 다시 가볼게요. 자, 2번입니다. 3번! 그렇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이고, 긴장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그럼 태고의 울림 1번과 2번, 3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다음 걸로 해갖고 다시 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좋았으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